신앙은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실현, 그것을 넘어서는 어떤 일이나 가치에 대한 믿음을 요구하는 그 신앙의 특성 때문에 신앙인들은 자신이 생각하고 믿는 것에 대한 확신을 신앙의 중요한 덕목으로 여기게 됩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신앙의 내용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게 또 타인에게 그것을 확신하는가라고 묻곤 하지요. 이러한 신앙의 특성으로 인해서 신앙인들에게는 자연스럽게 뭔가를 확신하는 그런 중력과 같은 습관이 있습니다. 능력 있는 설교 또는 추구하는 신실한 믿음, 그것은 모두 확신시키는 것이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확신하지 못하는 상황을 만나게 되면 사람들은 당황하거나 자신이 확신으로 추구했던 그러한 신앙에 대해서 회의하거나 또는 믿음을 상실하는 그러한 경우를 보게 되기도 합니다. 확신이 방해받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질문이 없는 신앙, 그리고 질문이 필요 없도록 과장과 왜곡, 심지어 거짓이나 비윤리적인 행위조차도 허용되는 일이 일어나곤 하지요. 오늘 우리 사회가 앓고 있는 파괴적인 열병들, 그리고 특별히 점점 더 극단화되고 있는 한국교회가 만들어내고 있는 질문 없는 신앙, 생각하지 않는 생각하는 능력을 잃어버리는 반이성적인 모습은 교회로 하여금 거짓 뉴스의 증폭지가 되어 폭력과 갈등을 촉발시키기도 하며 교회를 사회로부터 점점 고립시키는 그러한 안타까운 현상을 만들어내는 것은 아닌가, 그러한 우려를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서, 로마의 감옥에서 작성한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바울의 이 고백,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게 하실 것이다 라는 이 고백이 자기 신념 속에 고립된 이들에게 브레이크 없는 확신이 되어서 적용이 된다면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일들로 일어날까 생각해 보면 그 결과들이 은혜롭지만은 않은, 때때로는 식은땀을 흘리게 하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은 아닐까, 그러한 염려를 가지게 됩니다. 확신한다. 확신이라는 단어는 보통 우리의 신앙의 경험, 체험 같은 것들과 연결되어서 표현이 되지요. 그러나 문제는 그러한 나의 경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삶과 다른 사람의 신앙에 대해서 무례한 질문을 하고 또한 답을 요구하는 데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믿음은, 믿음이라는 것, 신앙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나 그러한 나의 경험과 믿음, 체험, 그것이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신앙 여정을 결코 어떠한 고민도 없이 끌어가게 할 것이라는 기대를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나의 경험과 나의 체험과 나의 신앙의 내용이 아무리 확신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신앙의 여정은 수많은 고민과 번민 속에서 신앙의 걸음을 여전히 걷게 될 것이라는 것, 그것은 자명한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인지 빌립보서는 일 장 이후 이 장에서 다음 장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 삶이 고난의 연속인, 때로는 어려운 삶이건 또 아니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평탄해 보이는 삶이든 간에 그것은 각자의 수준에서 사람들은 고민의 무게를 혼자서 지고 갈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누구에게나 자기만의 십자가가 있고, 그리고 그 자기만의 십자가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그 자신만이 오롯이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이죠. 누구에게나 앞으로 일어날 그 신앙의 인생길 여정은 두렵고 떨리는 길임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자칫 우리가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것일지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가치를 가지고 섣부르게 타인의 인생을 재단하는 데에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지요.
나의 신앙 체험, 그리고 나의 신앙이 전부인 양 그것을 극대화해서 그것을 기준으로 다른 모든 것을 일반화시키는 한 사람의 삶을 몇 가지 기준으로 이것이다 저것이다 규정해버리는 우를 범하게, 범하곤 합니다. 신앙의 중요한 덕목이 확신이라고 여기다 보니 조그만큼의 회의나 고민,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정서가 지배하는 신앙은 원천적으로 내가 또는 우리가 틀릴 수도 있다 라는 그러한 생각의 여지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시를 받았다고 확신하며 부르짖는 이들이, 이야기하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신앙은 두렵고 떨림으로 걸어가야 하는 여정, 두려움 속에서 걸어가야 하는 여정이라는 것을 수용하지 못하지요. 그렇다면 배타적이 되고 폭력적으로 자신의 신앙을 표현합니다. 무례하지요. 그리고 그러한 이들과의 대화는 마치 이렇게 단단한 바위 앞에, 견고한 벽 앞에 선 것만 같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거침없는 어떤 신앙의 언어로 설명하려고 하지요. 욥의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마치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현실 앞에서 아우성치고 고통스러워하는 그 삶을 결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도 자랑의 대상이 되었던 욥의 삶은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가 없었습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곤두박질 쳐진 욥의 삶이었죠. 욥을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세 친구들은 욥에게 다그칩니다. 네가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 하나님 앞에 너의 죄를 자백하라고 윽박질렀지만 욥은 도무지 친구들의 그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육체의 고통도 심하였고 더 심한 내면에는 이 세상의 토대, 이 세상을 받들고 있다고, 떠받들고 있다고 생각하는 공평과 정의, 공정이 무너진 세상, 그 앞에서 욥은 어떠한 일들도 어떠한 신앙의 표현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욥기서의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맨 마지막 장을 좋아하죠. 일 장과 이 장에 고난이 닥쳤을 때에 욥은 훌륭한 신앙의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맨 마지막 장에 가면 하나님의 그, 그 웅장한 등장이 있고 욥은 마침내 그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그리고 행복해 보이는 결말이 마지막 장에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러나 정작 욥기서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삼 장부터 사십일 장까지 욥기서의 대부분을 차지하지요. 그 길고 긴 대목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갑니다. 그 길고 긴 대목에서 욥은 자기가 태어난 날을 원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의 법정에 소환하려고 하지요. 결국 마지막 장에서 욥은 깨닫지도 못하면서 내가 함부로 말하였습니다. 제가 알기에는 너무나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라고 항복하는 고백을 합니다. 욥이 이렇게 어, 결국 내가 깨닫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했습니다. 라고 항복을 했던 그 이유, 욥은 하나님의 등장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삼 장과 사십일 장까지의 수없이 던졌던 그 회의와 질문에 대해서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욥은 이렇게 항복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욥이 깨달은 것은 이 세상에는 자기의 이해를 뛰어넘는 일이 많다는 것, 그리고 인간은 그러한 부조리를 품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 그것을 깨달은 것이죠. 교회는 매년 시월 마지막 주일이 되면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죠. 마틴 루터가 천오백십칠 년 종교개혁의 기치를 올렸던 그것을 기념하는 종교개혁의 기념을 하게 됩니다. 올해는 아마 그 일이 일어난 지 오백팔 년을 맞이하는 해를 지나게 될 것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정신심리학자인 에릭 에릭슨은 종교개혁의 불을 지핀 청년 루터의 갈등과 삶을 당시에 그가 살아갔던 역사적인 상황에 근거해서 그렇게 분석한 청년 루터라는 책을 씁니다. 번역되어서 우리나라에도 지금 번역되어 있죠. 그는 루터의 인생을 <clears throat> 오직 믿음, 종교개혁의 중요한 기치이지 않습니까? 오직 믿음이라는 흔들림 없는 그 확신의 연속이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그것이 아니라 육신의 아버지, 그리고 영적인 아버지, 그리고 하늘 아버지와의 끊임없는 불화와 그리고 그 불화를 화해해가는 과정으로 루터의 삶을 읽어나갈 수 있다고 그 책에서 주장합니다. 광산업을 했던 루터의 아버지는 루터가 법학을 해서 출세하기를 바랐다고 하지요. 루터의 아버지는 아들에 대한 기대가 매우 컸기 때문에 그 아들의 성취, 그 아들의 삶을 결코 이해하거나 만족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아무리 자기가 노력을 해도 루터는 아버지를 충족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법학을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만 천둥과 번개 속에서 기도하면서 그는 그 법학의 길을 포기하고 수도사가 되기로 결정을 하지요. 그렇게 해서 그는 그의 육신의 아버지와 불화합니다. 수도사가 된 후에 가톨릭 교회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다 행했지만 그는 결코 평안을 얻지 못했습니다. 죄에 민감했던 루터는 수없이 고해 신부를 찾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죄책감으로 죄책으로 괴로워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루터는 가톨릭 교회와 교황에게 반기를 들게 되지요. 그렇게 해서 그는 영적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교황과도 그렇게 이별 거역합니다. 그런데 그가 하늘 아버지에 대한 태도도 그렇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가 사제가 되어서 첫 번 미사를 집전할 때에 그는 공황 상태가 되었다고 하지요. 그에게 하나님은 너무나 무섭고, 하나님은 자기와 너무나 가깝고, 그리고 끊임없이 충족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들을 끊임없이 자기에게 요구하시는 분이 그에게 하늘 아버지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루터가 생각할 때에 교황과 세속 군주의 위협 속에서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에 썼던 그의 찬송시처럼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그는 이러한 확신 속에서 끊임없이 외치며 자기의 종교개혁의 신앙의 여정들을 강인한 모습으로 헤쳐나갔을 것이라, 그렇게 그 찬송을 부를 때마다 기억하곤 하지요. 하지만 그러한 강인한 모습의 이면에 루터는 늘 자기 정체성의 위기와 함께 했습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의 기치를 들어올린 해는 천오백십칠 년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송시는 천오백십칠 년 그때가 아니라 그로부터 십이 년이 지난 천오백이십구 년에 씌어집니다. 그 당시는 루터의 인생의 영혼의 깊은 밤을 지났다고 표현할 정도로 루터의 인생의 어두운 시기였다고 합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십여 년이 지난 천오백이십칠 년 루터는 절망에 빠집니다. 천오백이십칠 년 팔월 그가 살고 있던 비텐베르크에 흑사병이 돌았고 루터는 질병과 두려움과 고통을 토로합니다. 루터의 친구 멜랑히통에게 보낸 편지에서 어떻게 얘기하느냐 하면 자신이 그리스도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다 라고 하는 심한 좌절의 편지를 보낸 때였습니다. 이러한 영혼의 깊은 밤을 경험한 후에야 비로소 그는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마침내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이 찬송시를 짓게 됩니다. 종교개혁 이후로 재판을 받아 도망자가 되어 숨어 살아야 했던 그러한 날들을 지나면서 그에게 영혼의 안전은 세속 군주나 눈에 보이는 어떤 성체, 단단한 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겠지요. 루터는 가족에 대해서 애틋했다고 합니다. 딸 막달레나가 열세 살이 되던 해에 그 딸이 루터의 품 안에서 숨을 거둡니다. 루터는 절망했고 그의 믿음은 산산조각이 납니다. 스티브 로즈몬트라는 역사학자는 그때의 루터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틴 루터 인생에서 그의 신학과 믿음이 그를 위협하던 대적에게 무릎을 꿇은 적은 이 경우밖에 없다. 무릎을 꿇었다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는 황제와 제후들, 많은 교황에게 도전했다. 그는 마귀를 저주하고 비웃었다. 그의 이런 신학은 오직 그의 자녀의 죽음 앞에서 무너져 내렸다. 그것이 역사학자의 기록이었습니다. 루터는 막달레나가 죽었을 때 그것을 극복하고자 애를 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슬픔을 이겨내고 막달레나가 하늘에서 행복해하고 있는데 나는 여전히 슬프니 참 기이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과정들을 거치면서 그는 배워가지요.
이 년 후에 또 막내딸 마가레트가 거의 죽게 되었을 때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약 이 아이가 죽는다면 내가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그렇게 화를 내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루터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데는 실은 매우 긴 여정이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루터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그 구절은 그저 성경 한 구절의 신학적 해석을 넘어서 루터가 일생 동안 내면의 갈등과 회의 속에서 찾아낸 루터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라는 사실이죠. 어쩌면 종교개혁을 포함한 그의 일생의 여정은 자신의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풀어가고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신뢰해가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은혜의 신학, 전적인 은혜, 은총, 그 위에 자신의 신학이 기초하는 그런 기초하게 되었죠. 스탠리 하우어워스라는 세계적인 석학이며 미국의 최고의 신학자라고 불리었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의 책들이 많이 번역이 되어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죠. 그가 이런 신학적, 그 학문적, 그러한 신앙적 성취 뒤에는 실은 무엇이 있었느냐 하면 심각한 정신질환을 앓았던 부인으로 인해서 겪어야만 했던 처절한 절망과 외로움의 시간이 그의 삶의 그 동전의 양면처럼 그 뒤에 따랐습니다. 어, 그의 부인은 매우 심각한 조울증, 조현병을 어, 앓았다고 합니다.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고집을 한다거나 하나님의 신호를 기다린다고 하면서 잠들기를 거부하기도 하고 환시와 환청을 반복했습니다. 스탠리 하워스 교수는 그러한 아내를 돌보야만 했고 동시에 부인과 그 고통스러운 환경으로부터 자신의 아들까지도 보호해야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아내의 정신병으로 인해 미칠 듯한 고독을 감내하며 끊임없이 자신의 에너지를 소진해야 했다라고 털어놓습니다. 그는 아내를 돕다가 자기 자신이 닳아버렸다.
나는 내 아들과 함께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을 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수년 전에 출간한 한나의 아이라는 자서전이 있습니다. 신학적 자서전인데요. 그 자서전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clears throat> 나는 기독교 신학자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이런 질문에 답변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짐작합니다. 그러나 난 이러한 질문에 뭐라 답변해야 좋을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내가 기독교 신학자로 살면서 배운 것이 있다면 우리가 이러한 질문에 답변하려 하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 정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간성이라는 것은 그런 질문을 자꾸 하게 만듭니다. 만약 우리가 현명하다면 침묵 안에 머물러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답이 없이 사는 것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답이 없이 사는 방법을 배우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너무나 멋진 일이 됩니다. 신앙은 답을 모른 채 계속 나아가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흔들림 없는 삶을 이끌어주는 체험이나 성취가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의 목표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는 것. 그럴 때 그리스도인의 삶은 외적인 모습이 어떠한 것이든 값없이 베푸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어떠한 성취를 하였건 겸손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에 확실한 답을 찾아가는 것이기보다 모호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실 것이다. 그것을 신뢰하며 오늘을 꿋꿋하게 견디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의 목표는 모든 것에 확실한 답을 주기 위한 확신을 쌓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는 그 걸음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과 동행하며 걸어가는 것, 그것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일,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이 땅의 부조리와 이 땅의 어두움 속에서도 묵묵히 주님을 따라 걷는 걸음 걷게 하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 되게 하옵소서. 그 가운데 두려움과 번민과 질문과 아우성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신실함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배워가며 그 성품을 펼쳐나가는 우리의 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내 주변에 내 이웃 속에 고통하며 부르짖는 이들과 함께 그들의 고통에 곁을 내어주는 우리의 거룩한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